안녕하세요 유튜버 여러분. 저는 콩팥이 중에 팥이를 맡고 있는 팥이에요. 제 이름은 팥이에요. 기억해주세요. 이렇게 씻으니 좀 몸이 개운한 것 같기도 하고 꼭 일본 온천 학원에 갔다 온 것 같아요. 어우 시원해. 어우 시원해. 이렇게 뚱뚱하다고 오해하지 마세요. 제 배가 이렇게 나온 거예요. 지금 몸이 너무 간지러워요. 어우 간지러워. 어우 간지러워. 어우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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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뭘 자꾸 봐요. 부끄럽게. 씻고 있는 거 처음 보세요?
전 팥이에요. 저는 너구리 아니고요. 강아지 아니고요. 바로 고양이입니다. 고양이 안 같죠?